오늘 갈 곳은 그, 어, 대로변 앞에 있는 그 삼십 년째 방치된 흉가, 예, 여기를 찾아왔습니다. 이 앞에 보시면, 어, 팔 차선 도로가 있어요. 팔 차선 도로가 있는데 조금 시끄러울 겁니다. 장소가. 어, 오늘도, 어, 어, 평일도 아니고 토요일이고 하니까 차가 좀 많이 다닐 거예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바로 또 시내로 빠지는 길이라서, 예, 요만큼만 보여드릴게요. 요만큼만. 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. 어. 팔 차선 도로 앞에, 예, 도로 바로 앞에, 예, 삼십 년째 방치된, 예, 흉가입니다. 이게, 음, 보여드릴게요. 이 집입니다. 이 집. 이 집이 제가 일단은 제가, 어, 안에 들어가 보지 않아 가지고, 어, 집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집이 딱 봐도, 아, 집이 되게 오래돼 보이죠. 옆에는, 어, 공장이 하나 있는데 폐공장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시간에도 불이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공장 같고요. 옆에는. 그리고 이게, 어, 불빛이 바로 있죠. 이게 앞에. 어, 굳이 랜턴 안 켜도 잘 보일 겁니다. 잠깐만요. 일단 여기 저 기와집 같죠. 이, 이 집하고 이 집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한 집인 것 같은데, 어, 옆에는 불이 켜져 있고 여기는 불이 켜진 데는 공장 같고요. 어, 바로 옆에 집은 폐가인지 모르겠네요. 공장하고 뭐 연결되어 있는 건지 폐가인지 사람이 사는 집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여기 옆에도 되게 뭔가 좀 되게 오래돼 보이죠. 예. 음, 제가 여기 일단은 여기 위치만 확인하고 왔거든요. 제가 위치만 확인하고 왔는데 여기 표시가 있잖아요. 이게 어, 요런 표시가 있잖아요. 이런 거 사람이 안 산다는 뜻이에요. 이런 표시가 있으면.
일단은 제가 옆에 한번 둘러볼게요. 일단은. 여기 보면 문이 보이죠? 초점이 안 맞네. 문이 저 테두리 부분에 뭐 테이프로 발라놓은 것 같아요. 본드 같은 거 발라놓은 것 같아요. 뭐 하얀 게 보이거든요. 보면. 어, 보니까 여기서 보, 여기서 봐도 물령화가 몇 개 있네요. 초점이 안 맞지. 그리고 이쪽에는 별로 뭐 어, 들어가는 길은 없습니다. 여기는 일단은 이쪽에는 들어가는 길이 없어요. 뭐 이 시간에 뭐 덤프 트럭 같은 게 많이 좀 지나가지고 좀 시끄러울 겁니다. 이렇게 차만 지나가는 게 아니고. 어이구, 뭐고? 경고, 고발. 뭘 고발한다 뜻이지? 일단 여기 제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거든요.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. 여기 문이 열리나?
손으로 열, 열릴 수 있는 문은 아닌 것 같은데. 원래 문이 아니고 일부러 이렇게 복, 여기 벽돌 있잖아요, 이게. 여기 벽돌 있잖아요. 벽돌 보니까 일부러 막아놨네. 녹방. <laughs> 아니, <laughs> 그렇게 물어보면 안 되지. 생방이냐고 물어봐야지. <laughs> 녹방이면, 진짜 녹방이면 어떻게 대답해? <laughs> 생방이, 생, 생방이에요. 난 생방이에요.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은 많이 봤어도 녹방이에요 질문하는 사람 처음 봤다. 진짜. 일단 집이 이게, 아, 이게 담벼락인데 딱 봐도 집이 되게 오래돼 보이죠? 한번 찍어볼게요, 이게. 아, 달력이 있고요. 조금 확대를 했는데 달력이 있고요. 아, 괜찮아요. 네, 잘못한 거 알면 됐어요. <laughs> 잠깐만, 이게, 아유, 힘들어라. 내가 팔을 뻗고 있어가지고 좀 힘드네요. 내가 지금 화면을 잘 못 보고 있어가지고, 어. 뭐 보이는 거 있어요?
근데 문제는요, 그 저기 어떻게 들어가지? 이 뭐고? 씨, 왜 욕을 적어놨노? 욕을 적어놨네. 어, 자전거가 안 했는데 어저께 연립주택 갔을 때도 자전거 돼 있더만 꼭 여기도 자전거 되어 있네. 여기는 그래도 잠겨있네. 잠깐만, 저쪽에 차 한 대 대져 있죠. 그리고 이 집에는 사람이 사는지 모르겠어요. 이 집 모르겠어요. 내가 갈 집이 아까 보여드린 저 다음 저 집인데, 목, 촬영 목적이 저, 저 집인데, 어, 여기는 잘 모르겠고요. 여기도 폐가인지는 모르겠어요. 사람 안 사는 것 같은데. 어, 어, 소름이야. 안 믿으셔도 되는데요. 안 믿으셔도 되는데. 이 의자 보이죠? 비춰줄게. 이 의자 보이죠? 의자에 앉아있어요. 귀신이 앉아있어요. 안 믿으셔도 돼요. 귀신 한 명 앉아있어요. 순간 너무 쫄았다. 순간 너무 쫄아서 말이 안 나왔다, 지금. 아, 개가 없겠죠, 아마. 개가 없겠죠.
루에토님, 어느 지역 사람이세요? 아, 일단은 여기도 어, 다세대로 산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화장 딱 보니까 화장실이 있잖아요. 깊게 들어가 볼까요? 오, 뭐 알 수가 없다. 방이 저기 지금 뜯어진 게 천장이 벽지 같거든요. 천장의 벽지가 저렇게 뜯어지는 것 같네요. 여기는 사람이 사나? 어, 뭔 소리고? 뭔 소리고? 뭔 소리고? 지역은 부산인데요. 지역은 부산인데 위치 공개해드릴까요? 여기 사람 사는 것 같은데 맞죠?
씨발, 여기 가면 괜히 사람 살면 그러니까 여기는 가면 안 되겠다. 이쪽에는 가면 안 되겠다. 사람 사는 것 같아. 이게 옆에. 바로 옆에 사람 사는 것 같아. 이 집은 확실히 사람이 안 사는데 여기는 사람이 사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있잖아요. 좀 전에 뭔 소리 나냐면 여기에 이걸 위에 왜 쳐져, 왜 쳤는지 모르겠는데 옛날 집은 이, 어, 천막 같은 거예요. 천막 같은 건데 어, 이 위에서 뭔가 기어가는 소리가 들렸거든요. 고양이, 고양이는 아닌 것 같은데 고양이는 이렇게 안 다, 이렇게 위험하게 안 다니거든요. 보통 보면. 보세요, 집이 이 기둥이 있잖아요. 뭐 천 같은 걸로 어, 덮어놨네요. <laughs> 특이하네. 제가 이런 구조의 집을 안 살아봐서 모르겠는데 음, 특이하네. 오! 오! 아, 놀래라. 고양이구나. 아, 아, 아 고양이가 위에, 지- 아, 위로 지나가네, 지붕 위에. 어, 전기가 돌아가는데. 아, 이거 돌아가는 건데, 이거. 봐라. 켜진 데 있잖아, 켜지.
전기가 돌아가는 건데 고양이가 계속 다니는 것 같다. 자꾸 지붕 위에서 쿵쿵거린다. 예, 회전해요. 화면상으로 이게, 화면상으로 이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. 보시면요. 회전하죠. 회전하죠. 잠깐만 추천 업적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런 집에 사람이 산다고? 회전하는데 잠깐만. 아, 이거 뭐 보여야지. 잠깐만. 이런 집에 있으면 사람이 산단 말이야. 여기 사람이 산단 말이야. 여기에 사람이 산단 말이야. 이 문 앞에 뭔가 있다.
옛날 집이라서 그래요. 워낙. 문 앞에 뭔가 있다. 예, 추천 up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아까 저 화장실 이쪽으로 연결돼 있네. 와, 이게 되게 낮은데. 잠깐 좀 돌아서 가볼게요. 왔던 길로. 제가 키가 커서 굉장히 수그리고 가야 돼요. 아이고. 씨발, 이게 뭔데, 씨발, 문을 못 열겠다, 진짜. 아, 씨발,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. 어, 뭔 소리고? 여기 진입할 수 있는 데가 여기 하나밖에 없거든요. 이렇게 묶어, 묶여져 있네.
여기도 옛날 다세대 같죠? 옛날 다세대 같거든요. 보니까 이 저 집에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저기 하나밖에 없는데, 어. 일단 여기 진입을 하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. 저게 끈으로 묶어져 있어가지고 어, 방법은 없는 것 같네요. 어이구, 놀래라. 이 집도 저 집이랑 한 집인가? 오늘 사실 촬영을 제가 어제 촬영했던 데 있잖아요. 그 귀신 들릴, 귀신 들린 연립주택, 폐연립주택. 오늘도 거기 갈랬는데, 어, 거기 갈랬는데, 거기 좀 거리가 좀 시간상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여기 촬영을 했거든요. 내일은 다시 연립주택으로 가겠습니다. 다시. 어, 내일 다시 귀신 들린 연립주택, 거기서 촬영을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, 여기까지만 오늘 촬영을 할게요, 오늘. 예. 여기까지만 촬영을 할게요.